오늘 멤버 뭐야?
윤종씨 반갑고.
아 근데 확실히 그 디도스 풀리니까 롤 서적들 그 대화에서 롤 지분율이 좀 올라가네.
아니 취미도 못 즐겨 취미도.
J리그 하러 왔는데 이거 롤 지분율에 이거 대화 가지고 반은 되는데.
그런 새끼가 맨날 카트 하면서 김성대.
저희는 근데 스타에 찐텐 안 나오고 카트에 찐텐 나오면서 우리한테 그러네.
그러니까 란란이보다 못하면서 카트.
아씨 이상한 소리 하네 진짜.
자 이연속입니다. 김성대 선!
저요?
던지기입니다. 잘 던져야 돼요. 참고로 최근에 깨, 털, 협대, 참이 나눠졌는데 참 쪽이 이겼습니다.
아 그래도 필요 없어요 그 새끼.
네 알겠습니다.
아 나 오히려 좋아.
단호한 거 아니야 형? 근데?
아 오히려 좋아.
자, 그 새끼.
아 왜 동원아 왜 동원아 왜 동원아.
아 나 오히려 좋아.
보냈네.
아 나 동원이 좋아 나는.
생각을 안 하네.
그 새끼 적어놨고요.
무서운데.
저는 그럼 저 새끼 할게요.
저 새끼. 아 저 새끼 아니에요?
맞지?
저 새끼.
아 잠깐만. 아, 고민 좀 해봐야겠다. 잠깐. 아 그니까 야 근데 이게 그게 커. 뭉치면 진다 이 프레임이 존나 커.
아 그게 존나.
아 그래가지고 이게 아.
이게 흐름에 무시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씨발 지동원 밸런스 없는데 여기?
아니 나 맞다니. 아 나
보낼 사람 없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
아 보낼 사람이 없는데?
윤종아 나 맞다니까 제발.
안 되고 미권진 하면
나이스! 야 크다. 와?
와.
아니 이거 진짜 뭐지?
와.
아니 그니까 나는 그니까 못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는 거야? 근데 왜 지키면 되는 거잖아. 왜 그런 거야 형?
아니 또 공격도 제대로 거기 컨트롤만 했어도 공격도 잘 먹히고.
아씨.
내 말 만들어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 지금 타도 되네. 윤환이 형 이거 멘탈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일단 탈게요. 탈게요.
프로리그는 진행은 해야지. 어쩔 수 없지. 뭐 안 타고 그런 거. 그냥 어택 당해도 이긴다 생각한 거 같아.
그러니까 너무 막 어택 당했어.
그러니까 진짜 막 하는 게 느껴졌다니까.
우리 성대형이다. 왜
성대형 나왔다. 와 나이스.
잘 뽑았다. 와 좋대 뽑았다.
성대야 근데 너 진짜 져도 돼. 아니 나 뭘 안 해. 이거는.
아니 상대 누군데? 상대 누군지 보고 가자.
그래도 잘하고 최대한 잘해볼게.
동원이다!
나이스!
동원이다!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나 지면 이게 나 진짜 말이 안 돼. 나 진짜 자만 안 하고 나 진짜 노력할게. 지면 그냥 실력에서 지는 거야 진짜.
김성대 vs 지동원이야.
잠깐만,
BBS다.
아, 씨발.
근데 성대형 잡아. 내가 볼때 선풀할 것 같아, 성대형.
아. 아까 누가 BBS 예측했었는데 누구였지?
아, 성대야 제발.
야야 잘 봐. 이게 12하면 끝난다. 형.
아, 형 진짜 장난이야 진짜.
선풀해줘.
부드러운하네. 와, 씨발.
나이스. 아.
나이스. 와, 미쳤다. 역시 김성대. 와. 이제 김성대한테 빌드 못 잔다. 뭐 구박 주지 마, 이 양반아 이제.
와, 근데 저 새끼 내가 전판에 선풀했다고 바로 BBS 박는 거야 그냥. 근데 이건 김성대가 머리 잘 썼네.
와. 아, 이런 변수 없지 않나요 진짜.
이거 드론서치 대각 이형 성격상 대각 갈 것 같은데?
와. 그럼 빌드 거의 유출 수준인데?
이형 성격상은 원래 대각이긴 한데.
대각 간다?
아니.
와.
안 가나?
아니, 5시 찍어서.
근데
그래도 그래도 5시 안쪽만 보면 알잖아 그래도.
찍고 형이잖아.
응. 안쪽 못 봐도 어차피 7시로 뛰어서 저글링이 이러면. 너무 좋다.
무조건 서치 할 듯. 성대 안전하게 한다 했으니까.
윤환이 형 1세트 이기면 해프닝이고 2세트 잘하고 이제 하면 되니까 가보자 가보자.
해프닝 치고는 너무 어지럽네.
아니야 아니야 형, 해프닝이야 해프닝이야 해프닝.
오케이 다 봤다 형. 다 봤다.
나이스 김성대.
봤다 형. 아무것도 없는데 이 새끼 일꾼이 씨발 뭐야 7마리밖에 없어.
아 이거 지면 아 이거 성대가 지면 이건 질 수가 없어 이건 진짜로.
알잖아. 이거는 내가 볼 때 앞으로 아니 링
아 이건 끝났어 이건 끝났어.
아니 나 그냥 변수 깼으면 좋겠다.
변수가 없다,
빈집 가지 말고 그냥 변수 깼으면 좋겠다. 진짜 빈집 가지 말고 변수 깨자 형.
아니 근데 이거 두 기만 보내면 안 돼?
그냥 먹으면 되는 거 먹으면 끝났는데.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아 진짜.
잘하긴 한다 성대는.
나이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와 다르긴 하다.
아 다르다.
나이스 김성대!
다르다 달라.
아 잘한다.
다르다.
잘한다.
아, 다르네.
씨발 다르다. 풍뎅이 새끼 다르다. 존나 잘한다.
와 역시 아
이거 괜히 어정쩡이 알지 뭐 우물정 우물정 링 이름에 한 방이 나오잖아 맞지?
근데 들어갈 때부터 멘트가 나 자만하지 않을게. 바로 멘트 바로 되겠다 나.
와.
나이스!
와.
끝 해프닝 끝.
나이스 나이스!
끝 해프닝이야. 끝.
아 어지러워.
우리 팀.
아 어지러워 씨발.
좋다 좋다.
아니 윤환이 형 괜찮아요 형님. 오늘
아 어지러워. 아 근데 어지럽네.
아니 오히려
오! 좋다. 누군데? 성대형 나왔어. 성대형.
야 오늘 잘 뽑는다 태양이.
가자! 김성대!
날이 서 있다.
아 나 진짜 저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저 약간 못하겠다.
저도 나 빌드
아 또 저저네 씨발.
누군데? 오케이 오케이.
빌드 줄게.
해보세요. 그러면 그거 하라는 거야?
네?
윤환이 형 진짜로?
뭐가 진짜야?
이거 해.
알겠어, 갔다 올게.
파이팅!
아 뭐야?
안 되잖아.
저희 구드론이었네? 아 씨발.
설마 12합이에요?
설마 빌드까지.
아 진짜 왜 그래?
10판 하면 8판 9판 구드론 하는데.
윤환이 형이 설마 뭐 그 빌드 추천하지 않았겠죠? 그 재혁이 형 스타일 뻔히 하시는데.
아 진짜 왜 그래?
설마.
아 진짜 왜 그래? 아 인형인데.
아야 잘 막으면은 가끔 이게 hatchery 안 깨지고 잘 막고 똥게임 나올 때 있어.
근데 재혁이 형 이런 거 존나 속이는데.
일단 섰네요. 섰네요. 섰네요.
야 뭔가 짤도 없이 깨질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야 돼. 드론 나가야 돼. 비벼서 나가지 좀.
이거 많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냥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어쩔 수 없어 싸워야 돼.
아니 마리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니 깨지면 안 되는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쁘잖아 나쁘잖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이제 비벼. 이제 슬슬 비벼야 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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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됐어 됐어. 싸워봐 싸워. 비벼. 아야 드론 살려야 돼.
존나 잘 막았다. 존나 잘 막았다.
아 살려봐. 올드론.
존나 잘 막았다. 와
존나 잘 막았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재혁이 형이 어차피 이 맵에서는 팔링 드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와 사이즈가.
아니 드론 두 마리 죽었잖아요.
이거 아마 찝고 들어가려고 할 거야. 에이 컨 잘해. 아 컨 잘하지.
피 없어. 피 없어. 두 마리 오히려 이득이야. 아 진짜 피 개피야.
드론으로 톡톡 하면 되잖아.
올드론 해. 올드론 계속 해야 돼. 성대 올드론 계속 해.
드론으로 톡톡톡.
잡히지 않으면 돼.
잠깐만.
잡히지만 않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 올드론 해봐. 게이득이야 게이득.
야, ling 계속 찍는다 이 형.
상대 바로 안 됐다고 생각하고 ling 막 쓰고 있는데 우리 순간적으로 만약에 ling 나오면, 만약에 본진에서 ling 나오면 그냥 달리면 이겨. 본진 ling이다 김성대.
본진.
아 크랙 플레이.
나이스.
본진 ling이었어.
나 아까 먹기
크랙 플레이 가자.
나이스! 김성대! 김성대!
김윤환!
아니 ling은 끝났어.
아니
와 이거 진짜 싫다.
집중해줘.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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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거 끝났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렇다니까 이게 아 맞다니까.
백병이야.
아 왜 나를 의심하냐고.
나이스!
빌드 추천 똥 치웠다. 빌드 추천 똥 치워.
이긴다 이거 아니야.
아니 이게 할만하다니까.
빌드 추천 똥 치웠다. 할만한 게 아니라 내가 있어 진짜. 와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했다.
성대 잘했다. 에.